자, 여러분, 기독교는 과연 누가 만들었을까요? 예수 아니면 사도 바울? 네, 바로 이 질문, 아주 오랫동안 논쟁이 되어온 이 질문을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아니, 생각해보면 정말 이상하잖아요. 예수와 바울, 이 두 사람의 메시지는 언뜻 들어보면 너무 다릅니다. 심지어 바울은 살아있는 예수를 직접 만난 적도 없는데 어떻게 그의 가르침이 기독교의 핵심이 될 수 있었을까요? 이게 진짜 미스터리죠. 신학자들뿐만 아니라 많은 신자들이 수세기 동안 머리를 싸매고 고민해온 문제입니다.
자, 이 표를 한번 보세요. 차이가 확 느껴지시죠? 한쪽은 나사렛 예수, 유대인 스승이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 알기 쉬운 비유로 말씀하셨죠. 그런데 다른 한쪽, 바울을 보면요. 완전 신학자 스타일이에요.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 같은 어려운 개념을 신학 서신으로 막 풀어냅니다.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? 바울의 글을 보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거의 인용하지 않아요. 이러니 이거 완전 다른 얘기 아니야? 바울이 그냥 새로운 종교를 만들어낸 거 아니야? 이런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.
자, 이 미스터리를 풀려면요, 우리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. 모든 것의 시작, 바로 예수님 자신에게로요. 예수님은 도대체 어떤 사명을 가지고 계셨고 또 스스로를 뭐라고 생각하셨을까요? 거기에 결정적인 단서가 숨어 있습니다.
학자 김세윤 교수에 따르면 이 모든 퍼즐을 푸는 열쇠가 아주 뜻밖의 곳에 있다고 합니다. 그게 어디냐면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에요. 예수님이 성전에 대해 하셨던 말씀과 행동들, 바로 거기가 모든 걸 풀어낼 시작점이라는 거죠.
바로 이 한마디였습니다. 내가 이 성전을 헐고 3일 만에 사람의 손으로 짓지 않은 다른 성전을 세우겠다. 와, 이게 그냥 비유가 아니었어요. 나중에 예수님이 재판받으실 때 이게 결정적인 죄목이 될 정도로 당시 사회에는 정말 엄청난 충격을 던진 선언이었습니다.
그럼 여기서 말하는 새 성전이 뭘까요? 진짜 건물을 또 짓겠다는 얘기가 아니에요. 예수님은 바로 자기 자신의 몸을 가리키신 겁니다. 자신의 죽음과 부활, 그것이야말로 인류가 하나님을 만나는 새로운 통로, 새로운 장소가 될 거라는 뜻이었죠. 그리고 그 위에 세워질 새로운 공동체, 바로 교회를 말씀하신 거예요.
이건 말씀뿐만이 아니었습니다. 예수님의 행동을 보면 더 확실해져요. 당시 종교적으로 죄인이라고 손가락질 받던 사람들과 함께 식사를 하셨잖아요. 이게 그냥 밥 한 끼 먹는 게 아니에요. 더 이상 복잡한 성전 제사 없어도 돼. 나를 통해 하나님과 직접 만날 수 있어. 이걸 온몸으로 보여주신 아주 파격적인 행동이었던 거죠.
자, 그럼 이제 질문이 생기죠. 예수님의 이런 급진적인 사명이 어떻게 바울이라는 사람에게로 연결되는 걸까요? 그 연결고리, 그 결정적인 순간이 바로 다마스쿠스로 가는 길에서 벌어집니다. 이건 그냥 한 사람이 종교를 바꾸는 그런 차원의 얘기가 아니에요. 모든 걸 꿰뚫어보는 그야말로 엄청난 깨달음의 순간이었죠. 원래 바울은 어땠나요? 기독교인들을 잡으러 다니던 아주 열성적인 박해자였잖아요. 그런 그가 부활한 예수를 만난 그 순간 흩어져 있던 모든 퍼즐 조각이 딱 맞춰지는 경험을 한 겁니다. 아, 예수님이 왜 성전을 허물겠다고 하셨는지, 왜 그토록 무력하게 십자가에서 돌아가셔야만 했는지, 그 거대한 그림이 마침내 눈앞에 펼쳐진 거죠. 바울이 깨달은 건 바로 이거예요. 아하, 십자가형은 저주나 실패가 아니구나. 저것이야말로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그 새 성전이 세워지는 순간이구나. 십자가에 달린 저 예수의 몸이 바로 하나님과 인간이 만나는 새로운 성전이구나 하고 깨달은 거죠. 네, 바로 이겁니다. 예수의 죽음과 부활은 비극적인 결말이 아니었어요. 그건 오히려 예수님이 예언하셨던 바로 그 새 성전을 완성하는 가장 결정적인 행위였던 거죠. 십자가가 곧 성전의 완성이었다. 이 깨달음이 모든 것의 시작이었습니다. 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예수님이 심으신 이 씨앗이 바울이라는 토양에서 어떻게 열매를 맺게 됐는지, 그래서 어떻게 이 둘의 메시지가 결국 하나의 복음이 되는지 지금부터 명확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 표를 보시면 한눈에 들어올 겁니다. 한번 따라와 보세요. 예수님이 내 몸이 새 성전이다 라는 씨앗을 심으셨죠. 바울은 그걸 받아서 교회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고 그리스도의 몸이다라는 열매를 맺습니다. 또 보세요. 예수님이 조건 없이 죄인들을 받아주셨잖아요. 그 행동의 의미를 바울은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신학으로 설명해낸 겁니다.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가 왔다고 선포하셨는데 바울은 바로 그 예수님이 부활하신 왕, 주님이시다 라고 선포하죠. 어때요? 정말 놀랍도록 딱딱 들어맞지 않나요?
그러니까 결론은 이겁니다. 바울은 예수님의 메시지를 없애고 자기 걸 새로 만든 게 아니에요. 그는 누구보다 충실한 해석자였던 겁니다. 예수님의 삶과 죽음, 그리고 부활이라는 엄청난 사건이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 그 깊이를 신학적으로 명쾌하게 풀어낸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던 거죠. 심지어 바울 신학의 핵심이라고 하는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교리도 사실은 완전히 새로운 게 아니에요. 이건 마치 예수님이 죄인들과 함께 밥을 드셨던 그 행동에다가 이신칭의라는 신학적인 이름표를 붙여준 것과 같아요.
예수님은 행동으로 그 길을 열어주셨고 바울은 그 길이 신학적으로 어떤 원리로 가능한지를 설명해 준 셈이죠. 자, 그럼 이게 왜 중요할까요? 예수와 바울이 이렇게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게 오늘 우리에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? 마지막으로 이 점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 핵심만 다시 정리해 볼게요. 첫째, 바울은 기독교를 발명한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건을 충실하게 해석했습니다. 둘째, 바울의 핵심 교리들은 모두 예수님이 직접 심으신 씨앗에서 피어난 꽃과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약 성경은 예수 따로, 바울 따로가 아니라 예수라는 한 분을 중심으로 하는 아주 일관된 구원의 이야기라는 겁니다.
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. 만약 예수와 바울이 정말 이렇게 하나의 통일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라면 우리는 지금까지와는 어떻게 다른 방식으로 신약 성경을 읽어야 할까요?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문제 아닐까요?